출애굽은 구원의 사건입니다. 애굽의 노예로 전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고통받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크신 팔과 권능으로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구원한, 구원한 사건이 바로 출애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 나라의 법인 십계명과 율법을 받은 때가 이제 이 하나님의 큰 구원을 받기 전이 아니고요, 출애굽하고 난 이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계명과 율법은 출애굽을 위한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이미 출애굽해서 구원의 은혜를 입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출애굽, 아, 십계명과 율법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계명과 율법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십계명과 율법이 구원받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요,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행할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기준과 지침을 우리들에게 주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하다, 그렇게 보게 보겠습니다. 십계명 가운데 오늘은 일 계명과 이 계명 내용을 살피고 우리의 신앙과 기도의 제목을 살피기를 원하는데요. 일 계명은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리가 아시다시피 일부터 사 계명은요, 하나님 사랑과 관련된 계명인데요. 그래서 일 계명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사랑하고 예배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자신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말 것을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랑하고 섬기고 또 예배해야 할 유일한 대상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너는 마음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명령합니다. 하나님만이 온 우주와 천지를 창조하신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유일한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외에는 경배를 받을 대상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잘못되어 버리면 모든 것이 다 잘못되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를 예배하느냐, 이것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씀은요, 정말 다른 신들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예배해야 할 대상이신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다른 것들을 자기를 위해 두지 말라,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섬겨야 할 대상인, 대상이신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나를 위해 다른 신들을 둔다는 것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버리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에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몰렉 같은 이런 여러 다른 신들, 우상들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어서 그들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자기를 위해서 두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자기의 탐욕을 채우기 위한 그런 목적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아니라 탐욕, 즉 죄에 이끌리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반대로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 예배의 대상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제대로 예배하고 섬기면 우리가 비록 죄를 짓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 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게 되고요. 나아가 결국 죄악을 버리고 죄악을 이길 수 있는 삶을 하나님 때문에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르게 예배하고 있느냐? 다른 그 무엇이, 즉 돈이나 명예나 자녀, 성공, 쾌락 이와 같은 것들이 하나님 자리에 있지는 않는지 항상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복음성 가사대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주 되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예배할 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대로 영원한 복을 바로 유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 계명이 예배의 대상이라면 이 계명은요, 사랑의 방법, 즉 예배의 방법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요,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 그분이 예배 대상이신데 그분은 땅끝까지 계시고 모든 곳에 편재하시는 하나님이신데요. 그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기지 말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확실히 여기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하나님께도 우리가 적용하려고 하지요. 왜냐하면 보이는 신은 인간이 다루기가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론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인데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가 아론이 이 금송아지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이다 그렇게 말했을 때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금송아지는 눈에 딱 들어오고 재질도 금이니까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금송아지는 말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우상을 섬긴다고 하지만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다루기가 편한 거죠. 그래서 결국 내 욕심과 탐욕을 채울 도구로 우상을 이용하는 것이, 이것이 우상 숭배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본성상 그분을 어떤 형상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형상이 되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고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할 것을 계속 우리에게 강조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우상과 신상을 보고 섬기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으시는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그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담아서 행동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지요. 그래서 말씀을 듣지 않으면 믿음이 생길 수가 없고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는 것입니다. 형상을 만들 것이 아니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방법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내 귀는 열려 있는지 이것을 항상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핵심적인 기도의 제목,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게 되면요, 하나님은 천대에 이르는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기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이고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고 그분이 우리의 가장 귀한 분이 되실 때, 또 그분을 우리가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바르게 예배하게 되면요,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대로 천대까지 이르는 영원하고 신실한 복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마음에 결심하고요, 그분의 말씀을 잘 듣고 청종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참된 예배임을 기억하고 그런 바른 자세로 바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 주신 큰 은혜와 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증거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